아니야, 잠깐만. 나 내구도가 낮은 장비 착용하고 있대.
가짜.
미안해. <laughs> 야, 나 오케이?
네? 그게 무슨,
야, 힐 안 들어.
야, 힐 안 된다, 이제. <laughs> 야,
그게 무슨 상관이죠? 야, 달려, 달려, 달려.
이미, 야, 이 미친 새끼들아.
달려, 달려, 달려.
야,
달려, 달려, 달려.
야, 미친놈들아.
달려, 달려, 달려.
뭐 하는 거야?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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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다가 먹는다. 달려, 달려, 달려.
아파요.
알았어, 힐 줄게. <laughs>
Heal, heal, heal. 친구.
어, 거구리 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친구, 친구 데려왔어.
네, 제가 데려왔어요.
아, 미친놈아, 뭘 데려온 거야.
아, 잠만요. 그러면 저도 좀 데려올게요. 제 친구들이 좀 많거든요. 자, 여기, 따다시마. 다녀올게요.
아, 그 친구들 제 건데.
아, 제가 먼저 가져갑니다.
아, 저도 갈래요.
진짜 공포 파티다, 여기.
안녕, 친구들.
저거 나 죽어도 책임 안 진다, 진짜.
화령, 강명강타!
쟤 어디 갔어?
<laughs> 죽었어요.
아니, 제발. 아,
달려, 어, 뭐가 뭐였어. 달려간다, 달려간다. <laughs> 저분도 출검이시야.
야, 피격, <laughs> 피격 킬러 봤습니다.
야, 진짜 재미지게 충검 끼신 거 봐.
아,
끝났네.
제안할 게 있어요.
어?
제안할 게 있습니다. 저희 니nem 걸어서 얘기하죠.
뭡니까?
개, 개꿀, 개꿀. 아,
어, 아니?
뭔가 좀 아픈데.
친구들 좀 불러올게요.
호랄랄.
친구들 좀 불러올게요.
그럼 이만.
쟤 어디가?
친구들,
잘 가요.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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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도망간다!
어,
네, 살려주고 있어, 그걸 또.
잠깐만, 저거 어디 갔어?
죽었어.
야,
야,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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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이 새끼, 뭐하는 내가
살리고 죽었다.
너 어딨어?
아! 미안하다 했잖아, 내가.
야, 다시 와. 우리 처음에 여기 있어.
그,
이제
저희 링까지 갈 수 있을까요?
우리 형님 말 잘 들어라.
음. 음.
제가 우리 친구들.
그, 나의 길고 긴 이 창을 보아줘. 아, 전력 질주.
처음이라 그래. 그리고 뭐,
안녕!
탱커보다 먼저 와서 이 공격하는 이 패기. 아파요.
아프다. 아, 잠깐만.
야, 나 방금 나 뛰어나간 부, 부분에 그거 할 거임. 내 호빵맨 부금 튼다, 내가. 그, 그 오프닝 뭔지 알지?
아, 맞아. 느리지,
하, 하.
호빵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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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큰, 큰 애를 왜 저 놔두고.
선물입니다. 저쪽 신사분께서 보내셨어요.
아, 신가분 저 신사분께서 오신 선물입니다.
너 발사, 너 발사. 너 한명 더 한다.
자, 그리고 먼저 선타를 치기 위해서 크게 대기한다.
와, 솔로
안 돼!
미친 사람들. 진짜 정신 나간 놈들.
One, two, three, four, one.
아싸, 어그로 나한테 계속 핑퐁한다.
그게 좋은 거야?
네.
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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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억울해요? 왜?
님들 이리 와. 내가 심판 써줄게. 아, 존나 웃겨. GP가 바닥나도.
콜라.
아, <clears throat> 누나, 누나가 딜해. 내가 힐할게.
아, 좋은 생각이야.
이 억울은 내 거야.
내가 힐할게. 아, 봐봐. 내가 보여드림, 보여드림. 진짜 보여드림. 진짜 보여드림.
진짜, 저, 나, 저, 저러다 좋아.
진짜, 진짜 보여드림. 푸시야! 봐봐, 봐, 살았어, 살았어.
오.
어, 위험 아닌데?
너 사실 이런 거 좋아하지? 이런 아슬아슬한 줄타기 타는 거.
그래서 암기하잖아.
그게 바로 변태 아닙니까? <laughs>
자, 저 먼저 달려갑니다. 수고하세요, 여러분.
아니, 아니,
자, 복장을 한번 써가지고 신속만 승전시키고, 달려간다.
야,
야!
제 거입니다. 힐러님 이거 드릴게. 아, 안 돼, 내 용눈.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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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안 돼. 어, 예, 이거 어글 빠짐. <laughs> 선타는 친다 했지만 어그를 가져간다.
누나 그냥 딜해, 딜해, 딜해.
여기 힐러가 둘이나 있잖아요.
맞아, 우리 일로 둘이잖아.
아, 힐러 이미 맞췄어. 지금 그 힐러가 억을 잡는 거 보여. 전지 일으킨다. 인생 뭐 있어?
<laughs> 우리,
<laughs> 죽는 거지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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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진다고. 나 뒤져, 뒤져.
호!
벌써마 우리 팀의 힐러가 두 명이야.
아, 맞아. 우리 팀 힐러가 두 명이야.
그 힐러는 사라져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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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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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Bye.
살아야 돼.
바이, 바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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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아니, 와, 진짜, 겁나 빠르, 빨리 떼네? 힐, 힐.
안 돼.
아, 거기 막힌 길이라고.
여기가 막혔어요. 길이 막혔어요. 살려줘요.
그거, 그거 오지 마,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그거 부활시켜드릴게요. 부활시켜드릴게요. 부활시켜드릴게요.
야, 잠깐만.
부활시켜드림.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부활시켜드림. 그, 여기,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 레이드,
さよなら.
아, 왔는데. 왔는데 너무,
원래 인생은 너무한 거죠.
저 배치하고 있는데요?
응.
아, 개웃겨.
아!
자, 우리, 우리 다 왔습니다. 우리 걸어서 깨기.
맞아, 우리 걸어서 깨게 다 왔다.
오래는 가시라!
오래내 가스다. 괜찮아요. 저거 열렸어요.
달려, 달려.
아, 개웃겨. 미쳤나봐, 여기 파티.
얼른 안 들어오면 끝나요, 이거.
아니, 아니, 우리 기술진은 불가야. 우리 기술진은 불가야. 와, 이거 하드 모드. 와, 이거 하드 모드다. 와, 하드 모드 개쩐다. 와, 하드 모드 개쩐다. 하드 모드 개쩐다. 하드 모드.
아,
와,
아, 개웃겨.
아.
역시 스승님.
아, 너무.
저 또, 또 들어왔어요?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다고? 저 못 들어왔는데?
너는 내가 잡고 간다.
아, 못 들렸어. 저희, 멀리서 싸우고 있는 게 보이는데. 왜 주문 없이 실러 왔습니다.
헛! 잘 가져가세요.
이미 당겼거든요.
아, 문이 잠겼네. 아.
혼자 깨고 계신다. 죽여드려야지.
죽여줘, 죽여줘.
아, 개웃겨, 어떡해.
아. 이것이 사람일까? 라임아, 얼른 와서 힐을 해드려. 얼른 와서 힐을.
야, 전투번이 넘어져서 기술을 사용할 수 없대.
안 돼요.
아, 배 아파, 어떡해. 너무 웃겨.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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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되는데? 아, 왜 안 돼요, 저거? 왜 난 비었어요? 또, 여기, 여기 범위 안에 있다.
그 와중에 살아남은 피터가. 그 와중에 피터 계속 타. <laughs> 아, 진짜 미친다.
개멋지지 않아요?
아, 개웃겨, 진짜. 너무 미쳤나봐.
어? 아, 나한테.
와, 분명 60%부터 시작했는데, 피가 70이야.
<laughs> 너무 웃겨.
아니, 이게 되는 거냐고.
그래, 저, 진짜.
이상가족, 이상,
초월.
이상가족 상봉이래.
근데 진짜 초월했다.
이거, 저 세상 모아진 애들이 노는 방법.
아, 너무 웃겨.
아, 저는 빼주세요.
나에겐 아직 전쟁,
아, 겐지 저는 빼주세요. <laughs>
겐지.
야, 점프! 선탕 먼저 잡고, 나는 힐로 버틴다. 힐로 버틴다. Yes, 살았어. 아, 진짜 이딴 식으로 하면 사사게를 누가 보내기냐고.
우리, 우리 다 산채로 사사게 간다, 진짜.
여기 다 사사겐데, 아.
아, 솔직히 그, 정마님 너무 착하셨어.
아!
미안하다.
그거 알아요?
아니. 야, 난 아무것도 모르지. 오, 안 맞았어.
왜 안 만든 거지?
아.
어, 잠깐만.
맞았다. 맞았다.
아, 잠깐만, 아파. 아파.
아프대, 아프대. 그 와중에 안 잡아주셔.
오, 순방으로 바꾸셨어. 우리, 우리 파티엔 힐러가 두 명이라고.
맞아. 힐러가 너무 많아.
아우, 저희 3healer네요? 나이트까지.
그니까요.
3일로.
아, 아마 힐러 아님.
아, 3healer. 어.
와우.
어, 어. <laughs> 좋았어. <laughs> 안 돼.
단체 암살.
엘사.
살리고 간다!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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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아, 졌어, 졌어, 졌어.
아따, 진짜 겁나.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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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날 살려, 빨리 날 살려.
에
날 살려, 무한, 빨리 무한동력, 무한동력.
빨리 다. 무한동력 미친.
어,
땡, 툭, 툭,
지금 예능판 중이야.
툭.
우리, 우리 탱커 살리러 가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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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니게. 하시래, 하시래.
아, 왜 이렇게
우리는 탱커를 살릴 수 있어.
저 강령으로 버, 그 mana가 없어, 근데.
아, 근데 갈 수 있을까? 갈 수, 갈 수 있을까, 근데? 근데 mana가 없으신데?
mana가 없어. 강령으로 버틸 수 있으니.
잠깐, 근데, 아,
아, 관용으로
책발일도 없어, 나 지금.
그냥 나 구출 좀.
최약 강 달고 들어가는 거 아님?
야, 야, 야.
여기까지 왔었어.
어,
여기까지.
자, 우리, 저희가, 저희가 탱커입니다.
여기까지 왔어.
달려가시죠.
아니,
우리는 님의 해병대. 달려간다.
님,
니무의 병대 미친.
야, 너 혼자, 너 혼자 있는 것 같다?
너 외로워 보인다?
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우리 싸움 잘하거든?
다구리긴 하지만.
아이, 다구리라뇨. 이건 전술 전략입니다.
맞아요. 옛날 모든 영웅들이 이렇게 싸웠다고요?
제, 제 좀, 아이, 그 전대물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구리.
아, 많이 아파 보이네?
아니, 우리 뒤,
네, 좀 아픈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더 빠르다! 아, 까비. 님, 님, 그, 아, 잠만요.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그거 주신 거죠? 에반데.
일단 요놈 기절시켜놓고.
늦게 오는 사람, 보스방 못 들어옴.
어?
그렇게 생각해요? 그 앞에 하나 더 있는데.
아, 까비. 아니지. 아, 안 열려있네.
어, 저기 훈 샤워르 있잖아.
예.
아르,
잠깐만요. TP가 없어요. 비레고, 비레고.
뭐라고요?
백만 돼요?
저 백만대요?
알파 아니고 비레고.
늦게 왔으면, 늦게, 늦게 오면 보스도 없음.
<laughs> 보스 먹었대.
다들 전쟁 끼는 거 봐.
자각모.
얍.
자가먹다 이사치.
왜?
제 탱커한테 뭐 준 거임?
용눈.
나 밥 뭐 먹을 거야?
용눈.
용눈? 아, 거축을 이렇게.
어, 어. 시간? 어. 그래서 그거 결정하려고?
그렇게 DP가 떨어지고.
어, 그래서 실력을 하네, 그치? 아, 나도 비교를 했는데, 실력은 필요하대. 안 되는 거야.
네.
기본 공격, 자동 공격.
어.
야, 우리, 좋았어.
죽어라, 임미야샤.
나 지금 두 개 샀거든? 근데 두 개 다
미친, 이걸 깼어.
필요하대. 그, 애들 유료화 시켰다는.